왔어요. 남 너무 알았어, 미안해.
나 다리가 아파. 어, 여기 햇빛 떴다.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지금 지금
얘들아, 어때요?
좋아요.
뭐가 좋아요?
교복이 좋아요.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 여기도 콜파파네. 저것도 먹어줘야 돼.
맛있겠다.
저건 조금 먹어줘야 돼.
맛있겠다.
음, 맛있게 먹는다.
응.
내가 볼 땐 약간 저 새끼 사람일지도 몰라. 그러니까 저 새끼 판다 아닐지도 몰라.
긁는 거야, 마는 거야? 카 타러 왔어요.
우리 몇 분 몇 분부터인데?
한 시
한 시 안 됐어?
오십오 분이야, 지금.
아,
범퍼카.
할 수 있어?
한 시.
야, 저거 재밌겠다.
저 타자.
두 시부터 다시 예약 가능하대, 다른 것들은.
어? 진짜? 그럼 케이스 노려줄까?
아, 진짜? 응. 아까 얘기하던데? 막 지금은 마감돼.
즐거워요?
네! 먼저 아파요. 야, 근데 옷.
앞머리가 좀 이상한데, 규원아? 어때? 하나를 하나 내렸으면 좋겠어. 됐어? 응, 됐어. 같이 찍어야지. 그래.
간다. 거기서.
장미원에 왔어요. 장미가 없어. 얘들아, 한번 봐줄래? 장미가 없어.
아, 진짜 얘 아, 나 좀 던져나오고 빨리 나와야 되는데.
싸우지 마.
너 뭐야? 뭐야? 너 뭐야? 빠져.
인생 네컷 찍으러 왔어요. 어떻게 찍을 예정이신 거죠?
작아집니다.
오, 멋있는데? 아, 꼬르륵거려, 근데.
알았어. 무슨 아프고 가야 돼. 나 다리가 아파.
알았어, 미안해.
미란이의 고통을 아는 게야? 한 줄로 서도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좋아. 아, 된 거 아니야?
인생 네컷.
배고파.
그만 찍어.
<laughs> 어, 왜 안 움직여, 이제? 아.
너가 찍어가지고.
<laughs>
찍으니까 사라. 어, 미안해.
뭐냐고!
찍으니까 사라져. 사실 왜 이렇게 많이 봤냐?
야, 스카이코를 처음 타봐, 나. 어때?
야, 근데 이게 흔들리네 좀.
오.
흔들리지 않는 바나나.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쪽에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쏠렸어. 우와, 재밌다.
우와. 어때요?
오, 너무 좋아해. 어머, 너무 재밌지?
오, 반대 사람도 존나 가지?
우와, 멋지지?
어, 야, 에어컨 나오나 봐.
어디?
바람 나와.
아니야, 아니야, 자기야, 이거 창문이야, 창문. 야, 이런 데다가 삼 층 에어컨 설치하진 않아.
아.
어, 야, 저거 재밌겠다.
그지 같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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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탈 수 있어? 어.
이거 뭔데?
어, 야, 이 정도는 탈 수 있어. 이거 타자. 엑스트레인? 나 이거 좋아. 어, 나도 좋아. 야, 타자.
아, 이거 마감이야, 마감. 두 시, 두 시부터 현장 조사해야 돼.
아니, 줄 서기, 줄 서기. 줄 서기. 지금, 지금 줄 서고 있는 사람들.
와.
이게 우리 그 트위스트 아니야? 애들 지금, 지금 내려달라 그러자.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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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왜 내릴게요. 아저씨. 재밌다.
도착!
아이, 개꿀이네.
개꿀이야.
다 걸었으면 개억울할 뻔했다.
맞아. 개 힘들 뻔했네.
네. 아이, 깜짝이야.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더워.
더워. 살려줘.
자꾸 내려오는데, 판다가.
더워. 이건 방귀야.
영상에선 안 보여. 내가 팔을
별로야. 마음에 안 들어. 야, 나 준비해야 된다니까.
얼마나 큰가요? 어, 많이 커, 많이 커.
정말 커요. 많이 크대.
그러네.
살 빠진 거야.
발이 쪼그라들었어?
살 빠져서. 왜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찍어?
어, 미안해. 입장하자.
마차. 유신 씨 어때요?
뭐가요?
이거
아직 안 타서 몰라요.
타니까 좋아요?
아직 몰라요.
분들은 바른 자세로 기다려주시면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얘들아 여기 봐봐. 예뻐 예뻐. 어 여기 햇빛 나온다.
어, 야, 줘봐, 줘봐, 줘봐.
지금 지금 좋아. 여기 봐봐. 미란아 여기 이쪽 얼굴에. 얘들아 여기 봐봐.
진심.
됐어. 야 봐봐 어플이야. 저 봐봐. 그녀는 진심이다. 어 예쁘다 진짜 예뻐.
너도 진짜 예뻐.
봐봐. 마음이 아프다. 일자로 앉아봐. 두 번 때렸다.
일자야 이미.
어 일자로 앉았어? 감고 꽃받침 한번 할까?
그래.
일로 와봐. 보자.
네.
네. 야. 어때? 예쁘지? 오.
니네 꽃받침 할 때 나 브이해봤어.
왜 그래? 인성 뭐야? 너 조인성이야 뭐야?
방구, 방구 낀다.
아! 한 번만 더 찍자 근데. 얘들아 다시 앉아봐.
이게 마지막 사진이야.
야 너 팬더 머리나 어떡해. 야 쟤 머리 좀 봐.
네. 난리법석. 인생 네컷 만들기.
어 맞지 맞지.
아, 맛있는 냄새나.
꽃냄새밖에 안 나.
나 자꾸 치킨 냄새 나지? 아, 왜 이래? 간장치킨 냄새 나는데?
그래? 문주가 위염이 다 나았나 봐.
치슐랭 냄새나. 맛있겠다. 안녕. 안녕. 인사해. 안녕. 재밌었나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는데요?
에버랜드 최고! 짬뽕밥!
네?
재밌었나요, 에버랜드?
네.
뭐가 제일 재밌었나요? 뭐가 제일 재밌었나요?
미란이.
미란이?
왜?
비밀? <laughs>
역시 무엇보다 미란이가 제일 재미지.
야, 이건 뭐야? 아이스크림이야? 뭐야?
야, 얘 뭐 식욕 폭발하네.
아니야, 가자. 배는 안 고파. 그냥 먹고 싶은 것 뿐이야. 와, 너무 예쁘다잉. 유신씨.
네?
귀여워요. 그 애벌레 언제 둘이 붙어요?
평생 못 붙어요.
에.